자, 기말고사 이십일 번 문제 봅시다. 자, 주어진 거 구하는 거 파악하고 식이나 그림으로 나타내줘야 되니까 얘는 일단 그림으로 나타내주면 좋을 것 같지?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고 꼭지점은 당연히 표시해주는 게 좋아 보이는데 꼭지점의 좌표는 몇 대냐? 이 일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 다음에 직선을 그릴 건데 이 직선을 그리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m이 변하면 직선도 변할 거 아니야. 맞아, 아니야? 그럼 그래프 그리기가 힘들잖아. 그럼 뭐 해야 된다고? 직선의 결정 조건 중에서 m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걸 찾으라고 했지. 그러면 m은 기울기 그 자체이기 때문에 m이 변하는데 기울기가 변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? 그러니까 뭘 해야 돼? m이 변해도 변하지 않고 지나는 점을 찾아줘야겠지? 찾으면 어떻게 되냐? 그러면 m의 값에 관계없이 지난다라고 하면 이걸 m의 항등식으로 보고 푸는 게 맞겠지? 그러면 계수 비교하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니까 일, 이를 지나네. 그래서 이 직선은 어디를 지난다? 일, 이를 지난다. 근데 일, 이가 놀랍게도 어디에 있어? 여기에 x에 일 집어넣으면 y의 값이 이 된다는 거 쉽게 확인 가능하지? 그래서 여기 지난다는 거 알 수 있어. 이 일, 이는 이차 함수 위의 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직선과 이차 함수의 교점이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? 그럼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뭘 해야 되겠어? 얘가 이 직선이 이차 함수와 만나는 점이 두 점이 있는데 그 두 점은 각각 비씨라고 했고 얘는 에이씨는 비씨라고 했지. 이게 무슨 말인지를 해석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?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되냐? C가 어디 어디로 같, 거리가 같다고? A, B로부터 거리가 같다고. C는이라고 해줘야겠네. 그러면 생각해봐. 교점이 어디에 생기는지를 봐야 될 거 아니야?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고 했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건 이런 직선이고 얘보다 기울기가 커지면 요런 애 될 거 아니야. 요런 애. 요런 애. 그러면 교점 두 개 생기는 거 맞지? C의 좌표가 B의 X좌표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된다는 거 알아? 얘가 B인 게 확실하고, 그지? 그러면 C는 에이비로부터 거리가 같다라는 건 무슨 말이야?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다라는 말이라고 우리 수업 시간에 수차례 강조했지? 저거를 무식하게 연립해서 진짜로 풀려고 하면 피똥 싸거든? 근데 뭘 이용하면? 수직 이등분선상에 있다라는 걸 이용하면 수직 이등분선을 실제로 구해서 걔하고 이차함수 교점 구하면 끝나는 거잖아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? 수직 이등분선 그리려면 요렇게 선분을 이어. 그 다음에 요렇게 직선을 그려주면 되겠지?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? A와 B의 중점은 뭐야? 이분의 삼, 이분의 삼이고 에이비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수직이려면 기울기가 일 되겠지? 그래서 y는 x 이거 된다고. 뭐가 y는 x야? 요 녀석이 y는 x 된다고. 그러면 y는 x하고 뭐 하면 돼? 이차 함수하고의 교점 찾아서 c라고 하면 되겠지? 그러면 얘는 수직이등분선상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요거리랑 요거리랑 같게 되는 건 당연하게 된다고. 됐니? 그러면 이제 연립할게. 내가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연립을 해야 되니까 문제를 풀어주면 요렇게 되겠지? 그러면 x의 값은 어떻게 되냐? 근의 공식을 써주면 오의 제곱은 이십오고 사 곱하기 오는 이십이니까 빼면 이렇게 되겠지? 근데 우리는 뭐 때문에? C의 x좌표가 B의 x좌표보다 크다는 것 때문에 일보다 큰 것만 구해와야겠네? 맞아, 아니야? 근데 실제로 얘는 일, 일보다 클 뿐만 아니라 뭐보다도 커야 돼? 얘 수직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이기 때문에 당연히 얘 x좌표보다도 커야겠지? 그래서 사실은 이보다 큰 것만 구해오면 된다고. 됐니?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? 어떻게 되겠어? 당연히 C의 x좌표가 뭐가 되겠어? 이분의 오 플러스 루트 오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C는 Y는 X 위의 점이니까 X좌표도 이렇게 되겠네.
그러면 이제 뭐만 구하면 돼? 직선의 기울기 m만 구하면 되는데 이 직선은 뭘 지나는 애냐면 일 콤마 이하고 그러니까 B하고 C를 지나는 직선이잖아? 그럼 비씨의 기울기 구하면 끝나는 거겠지? 그럼 이제 쓸데없는 거 다 지울게. 그러면 B 알고 C만 알면 끝나는 거니까 얘 여기다가 올려 붙여주면 되겠지? 그냥 요거 가지고 풀게. 어차피 기울기 구하는 거니까 M은 비씨의 기울기니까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? 이분의 삼 플러스 루트 오, 그 다음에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 이렇게 되겠지? 그러면 삼 플러스 루트 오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가 되고 얘는 당연히 분모를 유리화를 해주면 이렇게 되겠네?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? 삼에다가 오 빼면 마이너스 이고 삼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하면 이렇게 되겠지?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다. 이해됐니? 얘를 직접 연립해서 풀려고 하면, 대수적으로 풀려고 하면 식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복잡할 것 같거든? 근데 뭘 가지고 생각하면 m이 변해도 변하지 않고 지나는 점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뭘 할 수 있어? C가 에이비로부터 거리가 같다는 것 때문에 고정된 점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과 이차 함수의 그래프의 교점 중에 하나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잖아? 이해됐지? 그러면 C의 좌표를 구하는 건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닐 것 같거든? 그러면 직선이 지나는 두, 서로 다른 두 점 B와 C를 알게 됐으니까 기울기 구하는 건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겠지? 그래서 손 나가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그냥 풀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 평소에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것들을 잘 지키면 그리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된다. 항상 상위권, 최상위권을 가르, 가르는 문제는 이처럼 중요한 학습 목표를 생소한 형태로 묻기 마련이기 때문에 문제를 기계적으로 푸는 걸로는 커버가 안 될 가능성이 높거든? 무슨 얘기인지 알아? 항상 주어진 거 구하는 거 잘 파악하고 배운 거 가지고 논리적으로 분석적으로 사고해서 이와 같이 푸는 연습을 하는 게 좋다. 그래서 핵심 개념과 핵심 아이디어를 가지고 반드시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해야 돼. 오케이? 그러면 이십일 번 문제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.